하루에 3개씩 배우는 에듀식스 오늘의 치과 영어 초진편입니다. 첫 번째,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Can I have your name? 두 번째, 스펠링을 불러주시겠어요? Can you spell your name? 세 번째, 접수증, 이걸 작성해 주시겠어요? Can you fill this out? 첫 번째 표현은 이름을 알려달라는 의미에서 Can I have your name? 이라는 질문 형태로 사용했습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번 표현들은 모두 can으로 시작하는 질문 형태예요. 저희가 앞서 please를 문장의 앞이나 뒤에 붙여서 부탁을 한다고 배웠는데요. Can을 사용해서 질문으로 바꾸면 please보다 한 단계 더 정중하게 부탁하는 표현이 됩니다. 만약 can으로 시작해서 please로 끝내면 can으로만 묻는 것에서 한 단계 더 공손해집니다. Can I have your name, please? 이렇게요. 또는 간단하게 격식을 차리려면 can을 may로 바꿔서 May I have your name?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예요? 하면 되지 않냐 궁금하실 수 있어요. What's your name은 매우 캐주얼한 표현입니다. 이제 막 병원으로 들어오신 환자에게 첫인사를 건네는 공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Can I 또는 May I have your name 이라는 정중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표현은 첫 번째 표현과 이어지는 표현인데요. 성함을 여쭤봐서 알려주시긴 했는데 영어로 된 이름은 소리나는 것과 표기가 다르거나 복잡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펠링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때 spell의 발음은 spell, spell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하나씩 불러줄 거예요. Jackson 이런 식으로요. 같은 뜻이지만 다른 표현으로는 How do you spell your name? Please spell your name. Could you spell it for me, please? 등이 있는데 여기서 how do you 보다는 please가, please보다는 could you가 더 공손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은 접수증을 작성해달라는 의미에서 접수증을 가리키며 이걸 작성해 주시겠어요? 라고 표현했습니다. Fill out은 채우다라는 뜻인데 form과 함께 와서 fill out a form 이라고 하면 폼을 작성하다 라는 뜻이 돼요. 이것, 저것, 그것 이라고만 하면 fill out 사이에 넣어서 fill this out, fill that out 이라고 하고 the form, this form, that form 등 두 단어 이상으로 말하고 싶으실 경우 그 단어들을 fill out 뒤에 붙여서 fill out this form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접수 등록을 위해 폼을 작성해달라고 말하실 수도 있는데 Could you fill out this form to register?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치과 영어도 에듀식스와 Study with 에듀식스.